화성이 항상 먼지가 많고 황량한 세계였던 것은 아닙니다. 화성은 한때 따뜻했고 액체 상태의 물이 고여있는 호수가 있었으며 과거에 사람이 살 수 있었다는 충분한 증거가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이제 화성 내부에서 이 시대의 흔적을 찾고 화성이 왜 그렇게 급격하게 변했는지에 대한 해답을 찾고자 합니다. 연구팀이 실제로 발견한 것은 화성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사실입니다. 화성의 미래 정착을 고려할 때 이것은 지금 정확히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리고 화성은 테라포밍을 통해 다시 살아있는 세계가 될 수 있을까요? 이제 완전히 알려지지 않은 화성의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 기대해주세요. 인사이트 화성 미션. 2018년 인사이트 화성 착륙선이 붉은 행성을 향해 발사되었습니다. 인사이트는 지진 조사, 측지 및 열수송을 이용한 내부 탐사의 줄임말입니다. 이 착륙선은 화성 내부에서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화성의 핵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특별히 개발되었습니다. 이제 표면을 탐사하고 생명체나 물의 흔적을 찾는 것만큼 흥미롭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심부에는 모든 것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완전히 알려지지 않은 화성의 중심부에서만 연구자들은 화성이 왜 오늘날과 같은 모습으로 발전했는지, 왜 사람이 살 수 있는 세계에서 건조한 황무지로 변했는지에 대한 해답을 찾고 있습니다. 탐사선은 드릴과 특수 분석 장비를 사용하여 내부 깊숙이 침투하여 지진을 측정하고 화성 지진의 횟수와 강도를 모두 기록합니다. 지진의 강도에서 연구원들은 현재 큰 놀라움에 직면했습니다. 화성의 핵은 지구의 핵과 어떻게 다른가? 인사이트 연구 결과의 폭발적인 특성을 이해하려면 먼저 지구 핵의 구조를 살펴봐야 합니다. 약 100년 전, 연구자들은 매우 독특한 방식으로 지구 내부를 스캔할 수 있는 기술을 처음으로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지구 내부를 통과하는 지진파를 분석했죠. 이러한 파동은 대륙판의 움직임이나 지진과 같은 현상과 같은 자연현상에 의해 유발됩니다. 파동은 지구 내부를 이동하면서 다양한 물질을 만나게 됩니다. 물질과 파동이 접촉하는 동안 파동은 나중에 과학자들이 구별할 수 있는 매우 특별한 특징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암석층은 지하 공동이나 물질과는 매우 다른 방식으로 파도를 변화시킵니다. 지진파는 주로 P파와 S파로 발생합니다. P파 또는 1차파는 암석을 파동 전파 방향과 평행하게 진동시키는 압력파입니다.
가장 빠른 지진파이기 때문에 지진의 진앙지에서 가장 먼저 도달합니다. S파 또는 보조파는 파도의 전파 방향에 수직으로 암석을 진동시키는 전단파를 말합니다. P파 속도의 약 60% 속도로 이동하며 P파가 지나간 후에 도착합니다. 1906년 지진학자들은 지진파가 다른 구간보다 지구의 중심부에서 훨씬 느리게 이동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S파는 핵을 관통하지 못하는 반면 P파는 쉽게 통과한다는 사실이었죠. 코어의 경계에서만 흥미로운 편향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관찰을 통해 과학자들은 내부 코어는 고체이고 그 위에 있는 층은 액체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가장 안쪽에 있는 철과 니켈의 코어는 높은 압력으로 인해 단단해집니다. 1936년 연구자들은 지진파가 내부 핵에서 반사되어 액체에서 고체 상태로 전환되는 것을 다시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발견 덕분에 지구의 핵이 복잡한 지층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지질학자들은 지구의 진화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화성 핵과 자기장의 연관성. 화성핵의 구조에 대한 연구를 통해 행성 내부와 자기권 사이의 충격적인 연결고리가 밝혀졌습니다. 지진 데이터에 따르면 화성핵은 전체적으로 액체 상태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반면 지구의 핵은 고체 내부핵과 액체 외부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연구는 화성핵의 구성, 특히 더 가벼운 원소의 존재가 이 현상에 기여한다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지구는 외부 액체핵의 진동력 활동으로 인해 강한 자기장이 생성되는 반면 화성은 자기장이 훨씬 약합니다. 화성의 상대적으로 약한 자기장은 대기를 보호하고 우주에서 온 하전 입자의 유해한 영향을 최소화하는 화성의 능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지구는 강한 자기장 덕분에 태양의 끊임없는 입자 폭격으로부터 거의 완벽하게 보호되지만 화성은 오랜 세월 동안 태양풍에 의해 훨씬 더 가혹한 공격을 받았습니다. 무방비 상태의 태양으로부터의 입자 흐름은 화성의 외기권에 영향을 미쳐 수백만 년에 걸쳐 화성을 침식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화성의 대기는 매우 크게 감소하여 이 행성은 이제 거의 무방비 상태입니다. 화성의 낮은 인력과 충분히 강하지 않은 자기장은 또한 하전된 입자가 상층 대기에 침입하여 화학 공정을 유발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로 인해 수소와 헬륨과 같은 경원소를 포함한 가스 분자가 우주로 방출되었습니다. 대기의 변화는 화성 표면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과거에는 화성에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했을 가능성이 있지만 대기의 손실과 태양풍으로부터의 보호가 사라지면서 거의 증발하거나 우주로 빠져나갔습니다. 컴퓨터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입자 흐름에 의한 침식이 화성의 특징적인 지질학적 특징 형성에 크게 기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날 화성 표면은 먼지와 바위로 뒤덮인 광활한 지역, 메마른 강바닥, 광활한 화산 지역으로 특징 지어집니다. 요컨대 화성은 서서히 건조해졌고 화성에 생명체가 있었다면 물과 방사능의 증가로 사라졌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지구는 강력한 자기장과 밀도가 높은 대기 덕분에 오늘날까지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기후재앙에 직면한 우리는 자연스럽게 지구에도 그러한 운명이 기다리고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화성에 대한 태양풍의 영향과 지구의 현재 변화 사이에는 분명한 유사점이 있습니다. 인간의 활동으로 인해 점점 더 많은 온실가스가 지구 대기로 방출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으면 우리 스스로 대기를 파괴하고 우리 국토도 태양과 우주의 영향에 점점 더 많이 노출될 것입니다. 이미 오늘날 취약한 생태계와 일반적인 삶의 기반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화성과의 비교는 행성의 균형이 얼마나 섬세한지, 지구를 보호하고 지속가능한 해결책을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따라서 화성 탐사는 인류에게 새로운 삶의 터전을 열어주는 것 외에도 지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가 어떤 결과를 예상해야 하는지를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현재 지구에서 벌어지고 있는 드라마에서 벗어나 더 멀리 화성으로 눈을 돌려봅시다. 화성은 이전에 생각했던 것만큼 생명이 없는 곳이 아닙니다. 오히려 과학자들이 화성의 미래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아직 알지 못하는 힘이 현재 화성 내부에서 깨어나고 있습니다. 비정상적인 화성의 지진이 과학자들을 놀라게 하고 있다. 4년간의 활동 기간 동안 인사이트는 수백 건의 화성 지진을 감지했습니다. 하지만 2021년이 되어서야 상황이 정말 흥미로워졌죠. 그의 인사이트는 화성 반대편에서 발생한 두 건의 특이한 지진을 기록했습니다. 하나는 이전에 기록된 그 어느 때보다 크고 강력한 대규모 화성 지진이었고, 다른 하나는 운석 충돌의 결과였습니다. 인사이트의 반대편에서 일어난 이 사건은 과학계의 횡재였습니다. 이제 착륙선은 화성 주변뿐만 아니라 화성을 통과하는 파동을 분석하여 연구자들에게 핵의 구조에 대한 새로운 데이터와 세부 정보를 다시 한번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데이터 분석에 화성에 액체핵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림이 완성되었죠. 그러나 연구 결과는 훨씬 더 나아갔습니다. 새로운 데이터 덕분에 과학자들은 처음으로 내부의 원소들을 매우 상세하게 분석할 수 있었습니다.
화성의 중심부에는 더 가벼운 원소의 비율이 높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다량의 황과 소량의 산소, 탄소, 수소가 화성 무게의 거의 5분의 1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화성 내부 탐사는 계속해서 흥미진진했습니다. 2022년 5월 4일, 인사이트는 지금까지 측정된 화성 지진 중 가장 강력한 지진을 기록했습니다. 화성 지표면의 지진 진동이 처음으로 진도 5에 도달했죠. 이 정도 규모의 지진은 지구에서도 분명 눈에 띄지만 화성에서는 이전의 모든 흔들림과 비교할 때 이번 지진은 진정한 메가 지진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연구자들은 지구의 이웃 행성에서 이 정도 규모의 지진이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화성이 갑자기 이 정도의 강도로 흔들리는 이유는 과학자들이 계속 조사해야 할 미스터리입니다. 내부의 활동과 지진의 폭발은 언뜻 보기에 화성이 죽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지구는 진화함에 따라 계속 변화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우리 인간의 영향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테라포밍을 통해 다시 활성화된 세상일까? 스페이스X의 선구적인 CEO인 일론 머스크는 화성을 인류를 위한 제2의 지구로 만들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핵심 기술 중 가장 환상적인 계획은 바로 테라포밍입니다. 테라포밍은 행성의 환경 조건이 지구와 비슷해져 인간이 거주할 수 있는 환경으로 변화하는 과정을 뜻합니다. 머스크의 화성 테라포밍 계획에는 화성 극지방에서 두 개의 핵로켓을 폭발시켜 인공 온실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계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방출된 이산화탄소는 순수하게 계산하면 온실 효과를 일으켜 화성의 기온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환경이 따뜻해지면 얼어붙은 물이 방출되고 대기가 더욱 압축되어 기온이 더 상승할 수 있습니다. 머스크는 핵옵션 외에도 화성 궤도에 첨단 태양 돛이나 거울을 설치하여 더 많은 햇빛을 표면에 비추고 온난화를 가속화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테라포밍은 이러한 상세한 전망에도 불구하고 수세기가 걸릴 수 있는 복잡한 과정이며 많은 미지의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화성의 약한 자기장과 액체핵에 대한 최신 발견은 이제 일론 머스크의 계획에 더 많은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화성은 액화된 물을 너무 빨리 잃어버려서 물순환이 닫힌 대기로 기후가 발달할 수 없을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현재 화성의 발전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테라포밍과 같은 목표가 우리 인간에게 실현 가능하고 심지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화성을 그대로 두고 우리 행성을 돌봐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